나도 7번 하고 싶었는데.
다 줄 수 있어요, 저. 번호가 중요한가요?
보미 언니가 쓰던 번호라.
야, 누가 그래.
아, 신입생 때 13번에 언니도 하고 있어서 31번 했어요.
지금 13번 선현이잖아요.
어, 선이도 언니잖아.
13번 갖고 싶대요? 바꿔준다고 언제든지. 어차피 13번 반대로 한 게 31번인데. 아, 저 처음 농구 시작할 때 할아버지가 골라주신 번호예요. 뭐 진안이면 줄 수 있어요.
의미가 있지만 저만 알고 있는 의미예요. 그냥 좋아하는 숫자이기도 하고. 솔직히 말하면 처음 입단했을 때 번호가 없었어요. <laughs> 의미를 거의 다 붙였죠, 이제. <laughs> 은퇴할 때까지는 하는 걸로.
11번은 조금 이제 조금 내려놓고 싶어가지고 제가 제일 잘 됐던 번호를 했거든요. 중고등학교 때 6번을 선호해가지고 6번으로 바꿨어요.
아니요. 원래 그냥 하고 싶었던 번호를. 번호 바꾸면 안 좋다길래 많이 바꿨. 근데 이거 바꿔보려고. 어떻게 알았어요? 혜진 언니가 얘기했나? <laughs> 나도 7번 하고 싶었는데.
혜진 언니 5번 하는데 그럼 몇 번 할 거야?
저 7번이요.
모르겠네. 아, 근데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번호인데 되게 어릴 때부터 했어요. 언니들이 다 안 쓰셔가지고 진짜 해도 돼요? 이래가지고 진짜요? 근데 여기 왔을 때 자기 어차피 5번 하고 있더만. 그래서 하고 싶으면 해 이랬는데 아니에요 그러더니 그랬단 말이지. 다 줄 수 있어요, 저. 번호가 중요한가요? 이러면서 한 번호만 계속 하고 있어요. <laughs>
그냥 저는 1번, 7번 그냥 없으니까 그 중에 나은 거? 한 자릿수? 자릿수 저랑 안 어울려요. 아, 생각을 해보세요. 안 어울리죠?
어려운 질문인데요. 보미 언니가 쓰던 번호라 좀 이어받고 싶어서 <laughs> 골랐어요.
등번호요? 없는데? 중학교 때도 8번을 한 적이 있는데 엄마가 이렇게 막 중국에서는 막 하늘과 땅을 이렇게 이어준다고. 근데 예빈 언니가 저번에 제가 이 말 하니까 야, 누가 그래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엄마가요. <laughs> 미안해 이랬어요. 이런 썰이.
처음에는 그냥 남는 번호 한 자릿수 원래 17번이었는데 보미 언니 와가지고 보미 언니한테 이렇게 넘기고 4번 추천받아서 4번 했는데 4번 하면 제 생각이 난다고 저 주변에서 이벤트 뭐 이런 거 하면 저 4번 할 때 올려주시잖아요. 맞아요. 번호 바꾸려다가 다른 팬분들이 또 4번이 더 잘 어울린다고도 하셔가지고
고등학교 때부터 그거 사용했어가지고 사실 이거 15번도 제가 원래 14번이었거든요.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언니들이 아, 뭔가 14번 불길하다고 하지 말라고 어쩔결에 15번 한 건데 그 번호를 지금 이어오고 있는 거죠. 이제 못 떠나보네요. 누구에게도 안 줄 거예요. 져야겠죠? 아.
25살이니까 25번을 혜연 언니가 25번이니까 20년도에 들어갔으니까 20번을 하자 했는데 저도 솔직히 하면서 너무 안 어울렸거든요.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찰떡이라고 해줘서 번호를 좀 바꾸면 농구를 좀 <laughs> 잘할 수 있으니까 또 쉽게 포기할 수가 없어. 이미 정이 들어버렸어요.
백캡 언니 화이팅! 희열률.
혜란이야?
핵노답이죠. <laughs> 진짜. 노답이다. 없는데. 근데 어릴 때 할 번 없어가지고 했는데 근데 마음에 들어요. 좋아해요. 13번을 좋아해가지고 왜냐면 정은 언니가 13번이었잖아요. 누가 할까 했는데 아무도 안 했더라고요. 그래서 했어요, 제가. 13번, 아, 뭐 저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? 죄송해요. 이거 빨리 잘라주세요.